자꾸 손이 가는 마성의 매력, 땅콩 만나러 경북 예천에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버지. 이 더운데 지금 벌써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더우나 뭐, 저, 추우나 뭐, 일을 해, 일을, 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무슨 일을 해야 됩니다. 예.
자, 씨름 한번 합시다.
씨름 좀 하셨습니까, 원래?
<laughs>
선수 쪽에?
학교 다닐 때 선수로 뽑기 다녔습니다.
어.
아, 진짜로요?
예, 예.
어이, 그래!
준비.
<laughs>
자, 자, 옆무릎치기 바로 기술 들어가는데요.
어.
천하장사 백승일 단번에 쳤습니다요.
기술이 있으시네요.
<laughs>
야!
어이.
내가 이겼다!
와, 땅콩 뭐 같은 뭐한 사람한테 지느냐고, 어떻게.
싱그러운 초록빛이 가득한 이곳엔 땅속에 고소한 작물이 수확을 앞두고 있었는데요.
이게 땅콩입니까?
예, 땅콩이에요.
아, 그럼 이 밑에 지금 땅콩 있는 거예요?
예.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어, 예, 예. 어!
있습니다.
어유.
그럼 아버지, 이게 땅콩 이름이 있습니까, 따로?
알땅콩.
알딸콩.
예, 알땅콩.
알땅콩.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알땅콩.
알딸콩.
발음이 <laughs> 알 아이딸이 아니고.
알딸이 아니고, 알딸이 아니고, 알딸콩.
알딸콩.
딸이 아니고, 땅.
땅.
알땅콩.
알땅콩.
그렇죠, 그렇죠.
발음 어려워.
알땅콩. 예, 예.
그렇지. <laughs>
한번 이거 짜겨보세요. 힘이, 힘이 그렇게 좋, 좋으면.
야, 이게 이렇게 작은 게 아주 단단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봐, 이게.
그래요?
고래 짜기는 게 아니고 요걸 요런 식으로.
응, 여기 또 코를 코를
아, 뭐 어디 누르라고요?
아, 요령이
코, 요 코에 있잖아.
요 코가 있잖아요.
코를.
아, 코로 누르라고요?
네.
어머, 얼굴이.
네.
어머니 코를 누른 거예요?
코로 누르라며요.
아, 요거 땅콩코.
아, 땅콩 코. 아, 코가 아니고.
<laughs>
와, 근데 땅콩이 이게 원래 이 알이 큽니까? 예천 땅콩이?
이게 전국에서는 땅콩알이 제일 굵어요.
음.
땅콩이 절구만 해요.
그거 아닌데요.
와, 이거
예.
통통하게 살이 오른 땅콩, 일단 맛을 봐봐야죠.
아삭아삭하고 달고 꼬숩고.
예. 예.
와, 이거를 안 볶아도 이런 맛이 납니까?
아, 그거
예, 예. 꼭 맛이 더 나죠, 이거는.
알이 굵고 단단한 게 특징인 예천 땅콩은 자, 고소함과 단맛의 조화가 매력인데요.
예천 땅콩 이렇게 맛있는 이유가 뭡니까? 왜 그래요?
낙동강 줄기를 타서 사양 토질이라서 물 빠짐도 잘 되고 이래서 땅콩이 맛이 좋아요.
네. 아, 사양토질.
예, 예.
제철 맛이 되자마자 제대로 된 땅콩을 본격적으로 수확해 봅니다. 자, 먼저 기계를 이용해 뽑아주는데요.
그럼 일단은 기계가 왔다 가면 일단 이게 뿌리채 이게 다 뽑히네요.
예, 뽑혀 있죠.
요거를 그냥 이제 손으로 하나씩 떼는 겁니까, 이제?
아니, 박스 갖다 놓고 툭툭 털어요.
어떻게 해요?
박스 한번 가져와 봐요, 박스.
아, 와, 우리 아버지.
이게 빠르지?
원래 엄마, 아버님 원래 저렇게 말씀 잘 드십니까?
예?
엄마 말을?
말 잘 듣죠? 자, 이거 털어봐요.
예.
<laughs>
아.
아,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예.
예.
아, 쉽게.
아, 톡톡 털어서 바구니로.
아하. 아, 이런 방법이 있네.
예, 예.
어, 이거 재밌네요.
재밌어요.
어, 엄마, 재밌어요.
잘 드시네, 그래도.
어.
드신다.
한 방에, 한 방에 이렇게 때리면 이래가지고, 한 방에 나가야 되지, 어떻게 그걸 때려.
어, 한 번에.
어, 그렇네. 아.
한 번 때려 나가야 돼. 이거 어떻게 힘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왜 화가 나셨어?
이 자를 내시네.
<laughs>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아, 제가 그렇게 잘못한 겁니까?
한 번에 좀 잘하지.
화가 좀 많으십니까?
<laughs>
화가 이거 천성이래요, 목소리가.
원래가.
귀가 어두운 사람은 목소리가 커요.
아, 그래요.
요렇게.
지금은 보청기 안 끼고 하나도 안 들려요.
아예 안 들립니까?
예.
아, 그 정도예요.
예.
퇴직 후 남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작한 땅콩 농사는 어느새 두 번째 인생을 열어줬다는데요. 자, 그리고 그 옆엔 언제나 든든한 조력자인 아내가 있었답니다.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농사 짓게 된 거예요, 아버지와 같이? 쉽지 않은데, 이 농사 짓는 게.
아, 저는 안 하려고 했죠. 안 하려고 했는데 어연이게 남편이 하는데.
근데요? 아,
편하게 살라고 왔어요. 그랬는데 와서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 좀 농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일을 안 하려 그래요.
왜요, 왜?
힘들다고.
힘들다고.
예.
근데 엄마 계속 같이 일하시는데 옆에서 못하게 하셔야죠.
할 수 없이 뭐, 버려놔시고 할 수 없이 와서 해야 되지, 뭐, 뭐. 예.
할 수 없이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좀 편하게 쉬셔야 되는데.
그 돈은 그래도 그걸 다 가지고, 다 가지고 가는데, 뭐.
아, 돈은!
예.
돈은 그럼 우리 법무부 장관님이 다 챙긴다.
나는 노동, 저, 노동자요.
노동자.
예.
그만, 그만, 응, 그만.
응?
아, 그만.
<laughs> 어머님 한마디에 꼼짝도 못하십니다. 남은 일은 계속 해야죠. 자, 두 분에게 배운 대로 흙 위로 올라온 땅콩을 있는 힘껏 털어줬습니다. 자, 그런데 알차게 자란 땅콩 사이로 군데군데 비어있는 땅콩이 좀 있더라고요.
이거 너구리가 다 먹었어요, 너구리가.
예? 너구리가 먹었다고요?
다, 반은 다 먹었잖아요.
요, 요, 너구리, 요 너구리 먹는 건 요래.
너구리 다 먹었어요.
아, 그 맛있으니까 또
아, 정상적인 거 이렇게
너구리가, 예, 예,
먹는구나.
많고 너구리 먹은 거는 이렇게.
많고, 너구리가 먹는 건 요렇고, 예.
아.
어.
멧돼지는 없어요?
멧돼지 들어오면은 이거 뭐 완전히 다 파먹죠.
오늘 멧돼지 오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옆에 있다고요?
어, 요.
<laughs>
돼지 왔어요.
예?
땅콩밭에 돼지가 왔다고요.
돼지가, 아이고! 아이고, 참, 어떡해.
좋은 멧돼지.
아, 좋은 멧돼지.
응.
아, 엄마.
<laughs> 좋은 멧돼지.
하이파이. 하이파이.
<laughs>
잘 자란 예천 땅콩을 꼭 먹어야 하는 이유가 또 있다죠. 제가 또 이번에 내려오기 전에 공부 좀 하고 왔거든요.
예.
이 땅콩이 불포화 지방이 많아가지고 먹으면 그렇게 몸이 좋다는데 맞는가요?
예. 예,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거 저 카드 그 뭐로 콜레스테롤도 콜레스테롤에도 좋다 하더라고요.
아, 콜레스테롤.
그래, 예.
땅 속에 보약이고, 예?
예, 예, 예,
동맥경화에 좋고, 그래야지 땅콩을 요새 많이 찾는다고.
어.
응.
땅콩도 사랑하고 우리 금순이도 사랑하고 그러. <laughs>
예. 우리는 땅콩도 사랑하고, 우리 금수이들 사랑하고.
예.
사랑이 꽃피는 땅콩밭에서 수확은 마쳤습니다만 아직 일은 끝나지 않았거든요. 자, 땅콩을 한 대 가득 모아주고요. 역시 힘쓰는 일에 제가 나서야죠.
하나, 둘.
허리 다치.
아, 두 박스를.
두 개요, 두 개.
화이팅! 아이고. 아, 두 개나 뱀 들어 보이지 뭔 따로.
아, 야, 두 개 하고 있자, 두 개. 아, 야. 아. 그럼 여기서 어떤 땅콩만 이렇게 선별하면 됩니까?
딱딱하고 좋은 것만
예.
아, 저 일일이 다 선별을 해야 되는.
요런 거. 만져보면요, 쏙 들어가는 게 있어.
예.
그런 거는 여물이 덜 된 거.
어. 어, 저거 언제 다 해요, 저거?
이래봐도 약간 더
손으로 다 해야 됩니다.
아, 들어가네.
야.
네.
아, 이렇게 들어가 버리고 이런 것만 선별하는 거구나. 아, 그럼 좋은 거는 이제 깡깡하고.
어, 비어있는 거는 선별하고.
아, 이 차이가 있네. 이렇게.
이물질이나 생육이 덜 된 결실은 제거를 하고 좋은 상품만 선별하는 건데요. 자, 이맘때가 되면 마을 어르신들도 한 마음으로 손을 보태주신답니다.
아유. 일이 진짜 많네요.
이 더운데 이렇게 나와서 일하시면 힘 안 드십니까?
아유, 힘들어도 이게 곡성이 좋잖아. 사랑스럽고 그렇게 힘도 안 들어 좋아.
아이고.
수확한 땅콩은 보통 햇볕에 말린 후 볶아서 먹는데요. 자, 이렇게 바로 삶아서 먹으면요. 이게 볶은 땅콩과는 또 다른 별미랍니다.
오.
근데 삶은 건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이거는.
예, 한번 드셔봐요.
어, 삶은 땅콩을
자, 깊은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맛이 다르죠? 생하고 또 맛이 다르잖아, 그죠?
그래요?
삶으니까 약간 완두콩 맛도 나고 땅콩 맛도 나고 다 다네요, 얘들이.
예. 예. 알아요. 예.
오, 맛있다. 그대로 가가지고 우리 시민분들께 모든 홍보를 다 하겠습니다.
예, 선전 좀 많이 해줘.
아, 이게 꽃들이 보니까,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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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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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시작부터 기운이 좋습니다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근데 두 분 보니까 꽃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네, 꽃노래요.
예. 혹시 꽃노래 하면 뭐가 있을까요? 꽃노래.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꽃밭에 꽃이 모여서
<laughs> 누님 생각했을 때는 어떤 꽃을 닮았다? 누나 딱 꽃을 비교했을 때.
코스모스. 나는 한들한들.
코스모스. 한들 한들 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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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들. 예천에 땅콩이 유명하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아니요.
고향이 이쪽이세요?
대구.
대구?
네.
대구 하면 또 미인 도시 아닙니까? 아침에 막 갓 딴 거 밭에서 지금 삶아 왔거든요.
이거는 토종 땅콩.
예.
요새 토종 땅콩 보기 힘들어요.
아,
우리 누님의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어, 튀긴다.
맛이 어떻게 튀깁니까?
<laughs>
어떤 맛이 납니까?
위시하고 달콤하고
구시하고 달콤하고.
우리 인형 같네.
이 땅콩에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동맥경화에 이게 효과가 있답니다. 아셨죠?
네.
먹어보니까 어떻게 좀 사고 싶은 생각 있습니까?
하고 싶지.
사고 싶죠?
네.
요걸 잘해주시면 제가 선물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네.
괜찮겠어요?
네.
예천 땅콩으로 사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사행시.
예!
얘부터.
천!
천고마비 고장.
오.
오, 땅!
땅, 땅콩!
콩은. 아, 그치?
손님 찾아 발길을 옮기다 보니 예추박을 발견했는데요.
만세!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홍보장사 만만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희들은 함창에서 왔어요.
함.
함창.
함창이 어디 있는 거예요?
상조에 관련된 지역인데.
함창. 문경 바로 옆.
아, 문경 옆에.
실물 보니까 확실히 낫네요.
잘생겼죠?
네, 멋져요.
그럼요. 예.
음.
제가 잘생겼습니까? 강호동 선배님 잘생겼습니까?
당연히.
자, 보면은.
우와, 우와,
땅콩.
자,
땅콩이다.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어디 거라요?
땅콩. 여기 예천 집으면
예.
맛있다.
신중하게 맛을 보십니다.
그래도 이건 이 삶은 거는 까기가 좋지, 바짝 마른 거는 힘들어.
어때요? 고소하고.
음, 알이 꽉 차고.
예.
땅콩이 원래 약간 very very 하면서 구수한 맛 나는 거잖아요.
Very very?
그럼요, very very 하잖아요, 약간.
어, 이거는 very very <laughs>
Very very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 very very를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와, 이 땅콩이 허벌나게 very very
이 제 건데.
very very nice.
nice. 어? 시작.
나 못해.
어?
이 땅콩 맛이 허벌나게 very very nice.
그렇지!
그렇죠, 이겁니다.
이거예요. 자, 누님 시작!
아우, 난 떡적할 못해.
이 땅콩을 먹으면은 칼륨과 비타민이 많아가지고 피로와 노화 방지에 그렇게 이게 효과가 좋답니다, 땅콩이.
와예, 망.
이게 하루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한 열 알 정도 드시면 그만큼 피로가 확 풀린대요. 잠깐만요. 또 그러면은 제가 또 선물 하나 드려야죠, 누님들에서. 예천 햇땅콩으로 제가 절대음감 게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하나씩 올라간 거예요. 자, 누님 시작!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누님 땡! 자, 누님 시작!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오. 오.
잘한다.
햇땅콩, 예천 햇땅콩, 예천 햇땅콩.
어. 와.
와! 역시! 와! 우리 아버지 한번 맛 한번 봐보십시오. 점잖은 아버님을 만났는데요.
어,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네. 이거 금방 막 삶아고 온 거거든요, 밭에서.
고소해요.
고소한 맛이 나고, 예, 예. 우리 아버지는?
단맛이 나네요.
단맛이 나고.
예, 예.
단맛 이야기하니까 아버지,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제가 밀고 있는 거 있거든요.
오늘 마지막입니다.
와, 예천 땅콩을 먹으니까 달달하니 기가 막히구만.
예.
회심의 한 방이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아버지 별로 재미없습니까?
예.
<laughs>
옛날에 씨름이 부흥기가 다시 왔으면 좋, 좋았는데.
그러니까요.
씨름이나 다시 하러 가라는 얘기입니다.
아버님, 저는 행복합니다.
야, 저 물레방아가 도는데, 와, 저 또.
지금도.
안녕하세요.
오, 오,
백승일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심각하게 지금 물레방아를 보고 계십니까?
소식적 생각도 나고 그때는 뭐 물레방에서 만나자 뭐 어떻게 하자 그냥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었어요.
예. 어렸을 때 시절.
예.
혹시 그때 물레방아 이 앞에서 잘생긴 아, 못 만났어요?
예. 만나자 사람이 아직도 못 만났어요. 네.
근데 그 물레방아 노래.
물레방아는 돌고 도는데
추억에 빠져 한 가락 뽑아봅니다. 화이팅! 에이.
연예님은 오지를 않고
하하, 오지를 않아, 오지 않아, 오지 않아. 그녀는 왔구나. 그 남자가 왔구나.
무슨 노래예요?
바로 바로 이 남자.
뭔 노래죠 이게? 홍보장사가 나타나 불었구만. 오늘 누나 저하고 예천 땅콩 맛 한번 보실래요?
오케이.
바로바로 입에 들어갑니다. 우리 호흡이 너무 잘 맞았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맛 한번 봤어요.
음, 홍보 장사를 배우는데 맛이 더 좋네.
어떤 맛이 납니까? 씹을수록.
음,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네요.
고소한 맛이 나요?
예, 예,
아, 그래요? 이게 왜 고소한지 아세요? 낙동강. 물 빠짐이 좋아가지고, 예, 그 사양토질.
예.
사양토질에서 애들이 자랐기 때문에 그만큼 맛이 좋답니다.
그래요. 또 한 가지 배우고 갑니다.
예. 그렇죠. 이거 다 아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마지막으로 물레방아를 보면서 그 남자를 일단 기다렸는데 아직 못 왔어요. 그 오지 못한 남자를 위해서 영상 편지 보고 싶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러게요. 그러게요. 제가요, 오십오 년생인데요. 나이가 칠십이 넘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기다려도 오지 않는 그분. 돌아가셨을까? 살아계실까? 이래 마음속에 항상 그를 기다리고 그리워하면서 옛 생각에 물레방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땡땡땡입니다.
아, 혹시 그 성, 성이 그 물씨예요?
예.
어, 이름은, 그, 이름은 뭐예요?
방아.
방아. <laughs> 그 남자를 기억하면서 집에 가서 하나씩 까드십시오.
예. 물방아 씨, 당신을 기다리다가 오늘 땅콩 선물 받았어요.
다 받으시네요.
이 땅콩이 다 없어지기네요. 빨리 오세요.
청정 자연에서 자라 더 고소하고 맛있는 영양 간식 예천 땅콩 챙겨 드세요.